자, 이 문제도 이제 방금 앞전에 했던 154번하고 이제 비슷하게 AN을 등비수열로 줬고요. 이 등비수열을 추종하는데 부분적으로 추종하는 이제 BN을 또 이런 식으로 줬죠. 절대값이 이제 알파 범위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BN은 사실상 AN, BN 서로 같은 걸로 봐야 되는데, 절대값이 이제 알파선 바깥에 있을 때는 BN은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. 뭐 이렇게 줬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뭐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읽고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어찌됐든 무한등비급수 AN은 4로 수렴합니다 하고 뭐 이런 조건을 주고 있으니까 뭐 여기서 뭐 쓸 수 있는 얘기들이 하나 있겠죠. 뭐 1-r분의 뭐 a가 4다. 뭐 이런 조건들을 하나 건져갈 수 있고, 조건 나를 보게 되면은 또 이러한 형태를 줍니다. 이거 위에서는 bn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었는데 bn과 an을 또 이런 식으로 색다르게 이렇게 콜라보 해가지고 요렇게 만든 수열의 합이, 얘는 무한대가 아닙니다. n번째까지의 유한합이에요. n번째까지 이런 식으로 값을 더했을 때 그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m을 이제 p라고 하고요. 문제에서 이제 또 이 p도 이제 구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죠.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뭐 이런 값들도 주는데, 보통 이런 값들은 이제 계산해서 어떤 미지수 찾으라고 주는 것들이죠. 그래서 위와 같은 상황들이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를 정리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표를 하나 그렸고요. 일단 수열이라서 뭐 이런 식으로 쭉 진행성을 이제 이렇게 적어 놓고 위에서 나온 AN, BN, 그 다음에 AN과 BN을 이렇게 콜라보 해 놓는 이런 세 개의 수열에 대해서 각각의 진행 형식을 이제 봤는데, AN은 뭐 그냥 자기 갈 길 이렇게 쭉 가는 등비 수열이죠. AN은 뭐 특별한 게 없고요. BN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좀 요런 형태로 가다가 어느 특정한 부분, 그 절대값이 이제 알파 범주 안으로 들어오는 요 부분부터는 이제 BN은 이 뒷부분부터는 이제 AN을 추종하게 됩니다. 이 앞부분에서는 이런 모양을 띠고 있다가 그 다음에 bn분의 an을 이제 이 위에 얻은 이 두 가지 결론으로 이제 도출해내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이 쭉 되겠죠. 역수를, 그러니까 여기에 얘 역수를 곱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항들이 이제 쭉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AN과 BN이 같아지기 시작하는 어떤 그 특정한 시점 이후부터는 얘는 그냥 줄곧 계속 1만 나오게 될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봤을 때 <clears throat> 눈치를 채야죠. 여기가 바로 P구나. 왜냐면은 여기 나오는 이 표현들 보시게 되면은 이게 다 제곱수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를 갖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들은 전부 다 음수입니다. 전부 다 음수이고 그 다음에 이 항 이후부터는 계속 1씩 더하기 때문에 양수들을 더하기 시작을 하니까 이제 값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커지기 시작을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총합이 최소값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래서 이 저기 뭐야 BN이 이제 이런 식으로 AN을 추종하기 시작하는 절대값 알파 범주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놨죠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뭐 들쭉날쭉 할 거예요. 이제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 들쭉날쭉 하다가 점점 점점 이제 어떤 절대값 알파 범위 이렇게 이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 시점을 넘어서는 그 순간이 바로 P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표를 보시고 이 위에 써놓은 요 세 가지 조건들 있잖아요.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. 이 세 가지 조건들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, 기역은 아까 이제 얘기를 했고, 자, 이 부분에 대한 표현을 보시게 되면은 P까지 BN을 쭉 더한 게 51인데 지금 이 부분을 말하고 있는 거겠죠. 여기까지. 여기까지의 총합이 지금 51이다. 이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무한급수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bn을 더하라는 얘기니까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에 대한 총합이 지금 61이다. 이런 조건들을 주고 있어요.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지금 이 윗부분에 대한 총합은 지금 이 기역에서 설명하고 있고, 지금 여기까지의 총합은 51이 설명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이후부터 쭉 이렇게 더하는 건 얘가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미지수들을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.